자, 분명 수익은 내는 것 같은데 계좌가 자꾸 줄거나 종목을 잘 잡아도 익절 타이밍을 몰라서 계속 잃는 사람들은 꼭 보셔야 됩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여러 가지 익절 방법을 가르쳐 드릴 예정이니까 이 중에 본인의 성향에 맞는 방법을 골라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은 익절 방법 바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일 간단하면서 효과 좋은 방법인 이전 파동의 절반 길이를 목표가 삼기입니다. 이게 잠깐 뇌정지가 왔을 수도 있는데요. 이거 진짜 쉽습니다. 그냥 이전 파동을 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의 절반은 엔간하면 달성해 주겠구나 하면서 익절가를 정하는 거예요. 비트코인을 먼저 보겠습니다. 파동이 하나 진행되고 반등이 나오니까 이전 파동의 절반 이상을 찍어주는 수준의 반등이 나오죠. 또 그 반등 파동의 조정도 해당 파동의 절반 수준 이상 흘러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절반, 여기서도 절반을 찍어주고요. 역시나 계속 이렇게 절반을 찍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확률로 진행된 추세의 절반 정도는 되돌림이 나와주는구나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만약 여기서 종목을 잡았다고 하면은 여기의 절반 찍어준 시점에 팔면 되는 거죠. 간단한 방법이지만 어느 정도의 승률은 보장을 합니다. 익절의 기준이 없으신 분들은 이런 것부터 하나씩 시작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퍼센테이지를 정해서 익절하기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하면은 절반 익절의 중요성인데, 여러분들이 단타를 하실 때 이런 식으로 손절을 퍼센트에 걸고 하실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5%의 손절을 걸고 매매를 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랬을 때 저는 5%의 절반 익절을 하고 나머지 물량은 계속 가져가는데 이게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우선 이렇게 익절 기준을 가지고 나면요, 만일 추후에 이렇게 다시 손절이 난다 해도 수수료만 떼고 끝나게 되고, 이미 저는 절반 익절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나머지 절반 물량을 길게 끌고 가면서 초과 수익을 내기에도 굉장히 용이해져요. 우리가 매매를 하루 이틀하고 끝낼 게 아니기 때문에 큰 그림에서 이런 식으로 계좌를 유지를 해줘야 훨씬 계좌의 성장이 빠르고 복리 혜택도 확실하게 누릴 수 있거든요. 수학적으로 이걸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엄청 큽니다. 그럼 마지막 방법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위험도가 가장 크지만 그만큼 잠재 수익률을 제일 높게 가져갈 수 있는 1대1 비율 익절하기입니다. 모든 파동은 기본적으로 돌파, 눌림, 돌파의 N자 형태를 취하고 있어요. 모든 파동의 기본 구조인데요. 여기서 추세가 충분히 강하다면요, 첫 번째 파동과 두 번째 돌파가 1대1 비율 혹은 그 이상이 나오게 됩니다. 추세가 강할 때 쓰면 좋은 방법이겠죠. 이 종목을 보시면요, 돌파, 눌림, 돌파, 돌파, 눌림, 돌파로 이루어진 1대1 비율이 확실하게 나와주는데, 소파동에서도 이렇게 1대1 비율이 나와주고요. 대파동에서도 1대1 비율이 확실히 나와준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숏을 잡았을 경우에 이런 식으로 1대1 비율을 보고 익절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대파동에서도 역시나 1대1 비율이 완벽하게 나와줬고요. 자, 물론 너무 공격적인 매매라 가지고 실패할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긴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다른 익절 방식과 섞어서 일부 익절을 끝내둔 상태로 이 적은 물량만 가지고 공격적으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런 식으로 도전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총 세 가지 방법을 가르쳐 드렸는데요. 우선은 매매의 기준을 가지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본인이 아직 기준이 없다 하시는 분은 두 번째 그 퍼센테이지 방법 있죠. 그거를 사용하시면서 천천히 기준을 만들어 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실천입니다. 오늘 강의 자체는 다 맞는 말이에요. 뭐 익절 손절 비율을 맞춰서 큰 그림에서 계좌를 유지를 해라, 뭐 이렇게 익절하고 저렇게 익절해라. 그런데 실천하는 사람은 잘 못 본 것 같습니다. 가끔씩 매매에서 진짜 어려운 거는 차트가 아니고 마인드 컨트롤이랑 이성적인 판단을 하는 게 아닐까 하고 생각을 합니다.